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산업지원처에서 근무 중인 박철희 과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도산업지원처에서 근무 중인 정지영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 챗GPT를 이용해 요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메인 메뉴는 소고기로 숯불부터 1등급까지 준비했습니다. 두 분께서 상의 후 좋은 등급의 고기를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하, 하하.
어떡해? <laughs> 어떡해요? <laughs>
다들 네.
좋은 등급 고기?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왠지 중간에 거가 제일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일단 고기를 딱 봤을 때, 마블링이 섬세하고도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게 저희는 가장 좋은 소고기라고 판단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소고기가 2 플러스 같아요.
2 플러스?
네, 2 플러스의 기준은 이제 저희는 조지방 함량을 17% 이상으로 봤을 때 쉽지 않아.
17%? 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laughs> 쉽게 설명해 주세요.
<laughs> 아, 쉽게 알았어.
쉽게, 쉽게.
보시면은
얼굴이 그냥.
제 모습이 나왔네요.
아, 네네.
어때? 근내지방도는 1번부터 9번까지 있고 그 중에서 7번에서 9번까지는 2 플러스.
네. 네.
이 정도 상태면은 한 1등급, 이거는 2등급.
2등급이요?
자, 너무 투뿔 원뿔 1등이
그냥 2 뿔 1 뿔 1 아니에요? 2 뿔 1 뿔 1.
아! 아, 긴장해줘.
긴장하지 말라고요.
하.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서 계속 설명을.
이거 거세랑 아닌 것도 지금 구분 가능해요?
아니.
아니요.
<laughs>
이제 좋은 등급의 고기를 골라주세요.
저는 바로 나오죠. 이게 2 플러스,
왜요? 네.
이게 1 플러스, 여기 1등급입니다.
어두워요, 색이. 왜 어두운 거예요?
진공 포장을 해서 이동한단 말이죠, 소고기가.
네.
그럼 평소에 좀 차갑게 보관을 해서 이따가 냉동창고 이런 데에서 갑자기 이제 그 진공 포장이 풀리면서 밖에 나오면은 이제 공기와 만나게 되는데, 그러면서 좀 반응이 일어나면서 색깔이 변하기도 합니다, 간혹.
네. 아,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네, 먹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역시 평가사셔서 다르긴 다르시네요.
네. 아, 그럼요. 제가 또 다년간의 공판장 근무를 다녔기 때문에 네, 빠삭합니다.
<laughs> 네. 네.
혹시 다른 궁금한 점 얼마든지 다 대답 가능합니다.
저는 이거 쓸래요. 풋불.
아,
<laughs> 제 거예요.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네.
저는 그럼 1등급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아, 제발 이렇게 세 개만 걸리지 마. 최악이 되거든요.
먼저 어느 분이 하실 거죠?
어? 제가 먼저 할까요?
헐, 379번이 나왔네요.
제발 이렇게 세 개만 걸리지 마. 최악이 되거든요.
브로콜리 7번 생강꼬치 9번 연와사비.
와사비.
와사비.
환상의 궁합이네요.
감자칩? 솔직히 김치 있으면 다 맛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치.
어? <laughs>
어? 158.
오예!
야, 월남쌈.
한국인은 김치죠. 월남쌈, 곤약.
아, 정 과장님은 요리 못 하시니까 이 정도는 뭐 핸디캡이라고.
네?
번데기가 안 걸렸어.
이거 먹어야 되는데. <laughs> 소고기, 브로콜리, 감자칩 볶음?
이게 요리인가?
감자칩 기대되네요. <laughs>
<laughs> 이건 뭐 너무 쉬운데?
생각보다 간단할 것 같은데요? 레시피 알려줘. 저는 월남쌈을 만들겠습니다. 근데 재료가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혹시 등급 판정 받은 꿀 사용해도 되나요? 해도 되겠죠? 그러면 꿀까지 사용하겠습니다.
번데기도 줬으면 더 좋겠는데. 네, 주세요 더.
예!
저는 번데기도 줬으면 더 좋겠는데. 네. 아, 번데기. 아, 번데기 사용할까요? 아, 제발 이렇게 세 개만 걸리지 마. 최악이 되거든요.
번데기와 소고기는 너무 <laughs> 아우, 이거 너무 흥건하게 들어있는데 혹시 필요하면 나눠드릴까요?
아니, 번데기 영양식인데. 네.
아우, 요리 어떻게 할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저요? 저는 비밀이긴 한데, 여기 보이시죠?
아, 네.
제가. 네. 그거 알죠? 브로콜리 영양이 중요한 거. 많이 데치면 영양이 날아가잖아요.
어?
영양적인 부분도 좀 생각을, 네, 저는 하고 있습니다.
몇 거나 잘하세요. <laughs> 바로 할 수 있나?
네.
아, 네.
<laughs> 네네. 비주얼 나름 괜춘? 왜 혹시 배 들어가시는 건가요?
아, 아니, 아니, 화장실 손 좀 씻고.
네. 네. 저희 등급 판정 받은 꿀. 알죠? 그 김치 볶을 때는 달달함이 필수인 거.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지 않나요? 저기요?
아, <laughs>
<laughs>
자. 아, 먹자마자 꿀향이 딱 퍼지는 게 맛있어요.
많이 나요? 진짜요? 다행이네요. 제가 또 브로콜리를 좋아하거든요.
번데기도 같이.
이 브로콜리에 번데기 향이 같이 나요.
어때요? 콜라보.
생각보다 어울려요. 잘 안 넘어가네요. <laughs> 한우라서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진짜.
김치랑 잘 어우러진 게.
네, 하나, 둘, 셋, 짠.
다음에 또 갑자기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다음번에는 저희 또 요리 잘하시는 분들이 저희 기관에 진짜 많으시거든요.
그럼요. 네, 너무 많으니까.
네, 다른 부서 제가 적극 추천해드릴게요.
아, 네.
네. 네, <laughs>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네.
괜찮아요.